잡았다 드디어.
뭐예요?
시치미 떼도 소용없어. 네가 범인이니까.
증거 있어요?
무슨 일인지도 묻지 않고 증거를 찾네?
의원님, 뭐 하세요? 그냥 학생이잖아요.
과연 그럴까? 장형사, 내가 했던 질문 기억나?
아, 예, 그 범행 장소가 왜 인적 드문 곳이냐고 그러셨죠?
장형사 말대로 도주가 쉬운 방법을 선택했을 수도 있겠다 생각했거든? 근데 그게 아니었어. 범인은 선택지가 없었던 거야. 왜냐면 이 시각 인파 속에 있으면 더 눈에 띄었을 테니까.
예를 들면 학생이라든지?
맞아. 사람들로 하여금 수상하다는 느낌 피할 수 없었겠지. 그래서 범인은 범행 사실이 밝혀진다는 걸 알면서도 인적 드문 장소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거지. 뭐 영리하게도 씨씨티비가 없는 동선을 파악한 건 좋았지만 이건 몰랐을 거야. 그날 목격자가 있었다는 사실은. 게다가 네가 나온 이 건물 일 층부터 전부 유흥주점이야. 근데 교복을 입은 학생이 나왔다? 뭔가 이상하지 않아? 게다가 결정적인 건 교복의 땀과 거친 호흡. 태연한 척하고 있지만 사실과는 정반대되는 상황이지.
그렇다고 제가 범인이라고 할 수 없잖아요.
맞아. 결정적인 증거는 아직 없어. 하지만 과연 그 가방 안에 뭐가 들었을까?
아, 아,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저 제가 사정이 있어서 그래요. 제 이야기 좀 들어주세요. 제발요. 예? 여기가 저희 집이에요.
어른들은 안 계시니?
그게 부모님은 어렸을 때 돌아가셨고 할아버지랑 둘이 살아요.
할아버지는?
할아버지는 몸이 안 좋으셔서 병원에 계세요.
아, 그렇구나.
너무 안타까운데요.
그러게요. 무슨 좋은 방법 없을까요?
소매치기는 절도죄야. 그 어떤 이유에서도 정당화될 순 없지.
의원님.
하지만 방법은 있지.
무슨 방법이요?
어? 의원님, 정 사장, 이거 어쩐 일로?
약속드린 대로 진짜 범인 잡았습니다.
에? 정말요?
이 소년이 진짜 범인이에요.
아니 그럼 그때 그 소녀는?
사장님이 소매치기 당하신 날 경찰에 신고 접수를 한 목격자였더라고요.
하, 난 그런 것도 모르고.
아, 그리고
정말 죄송합니다.
이 녀석, 대체 왜 그랬어?
그게...
이 소년도 할아버지와 단둘이 사는 한부모 가정입니다.
한부모 가정이요?
할아버님은 지금 몸이 안 좋으셔서 입원해 계시는데 병원비를 충당하기에는 힘들고 그렇다고 당장 돈을 구할 방법이 없다 보니 범행을 저지른 것 같더라고요.
어, 저도 잘 압니다. 뭐 이유가 어찌됐든 범죄는 범죄라는 걸요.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 소년은 처벌이 아닌 보호와 관찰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말인데 사장님께서 넓으신 아량으로 이 학생을 선처해 주시면 어떨까요?
선처요?
예, 법적으로 처벌하는 것도 방법이지만 사장님께서 이 소년에게 용서라는 교훈을 주시는 건 어떨까요? 아, 물론 사장님께서 결정하시는 거겠지만 저 또한 한 가정의 아버지로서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대신 조건이 있습니다.
조건이요?
구석구석 깨끗이 닦아라.
예.
그 창문 다 닦았으면 안에 가서 한번 쓸고.
네?
어, 갈 때 그 사무실 안에 냉장고에 있는 반찬 가져가고.
예?
어. 아, 아니 내가 반찬을 담궜는데 너무 많이 담아갖고. 아, 싫으면 말고.
아, 아니에요. 가져갈게요. 잘 먹겠습니다.
그러든지.
그래도 잘 해결됐네요.
그러게요. 한 소년은 누명을 벗었고 한 소년은 새로운 교훈을 얻었으니까요.
정말 다행이지. 사장님께서 넓은 마음으로 선처해 주신 덕분에 사회봉사 정도로 잘 마무리됐으니까 말이야. 하지만 아직이야.
아직이라뇨?
이번에 다시 한번 느꼈어. 결국 저 소년도 피해자라는 사실을. 이제부터 내가 의원으로서 저 피해자들을 도울 거야.
들이요?
네, 드리요. 그 손등에 흉터는 어떻게 된 거야?
아, 이거요? 별거 아니에요. 친구들이랑 좀 싸웠어요.
왜?
아, 게임하다가 신경전이 있었는데 한 친구가 저를 놀렸거든요. 아빠 없다고. 그래도 참았어야 되는데 저도 모르게 욱해서.
많이 아팠겠네.
괜찮아요. 이제 다 아물었어요.
손 말고. 더 이상 저런 피해자들이 나오지 않도록 제가 나설 겁니다. 지원관님, 조례 발의를 하려고 합니다. 한부모 가정에 관한 자료들 전부 부탁드립니다.
네.
아, 그게 그 한부모 가정 관련 자료도 좀, 저 추가적인 것도 좀 조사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의원님.
아, 지원관님 고마워요.
으아! 아.
어, 의원님, 다 끝나셨어요?
네, 잘 마무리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고생은요 뭘, 지원관님이 고생하셨죠.
그나저나 벌써 내일이네요.
그러게요. 드디어 내일이네요. 아휴, 저 때문에 고생이 많으시네요.
<laughs> 갑자기요?
아니 뭐 이렇게 보니까 의원보다 정책지원관이 더 힘든 것 같아서요. 아, 생각해보면은 혼자서 저랑 박 의원님이나 챙기시려면 그 보통 일이 아니었을 것 같은데.
에이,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의원님들이 얼마나 노력하시는지 제가 제일 잘하니까요.
이참에 국회로 가서 한번 건의해볼까요? 딱 국회 가가지고 일 의원 일 지원관 해달라고 딱 말하고 오죠 뭐.
오, 꼭 그래주세요.
어? 아, 농담 아닙니다.
음, 그렇다면 박 의원님한테 더 잘 보여야겠는데요.
에? 아, 저 아니고 박 의원님이요?
농담이에요.
농담도 섭섭하게 그런 농담을. 참.
저는 다 좋으니까 이번 조례 성공적으로 끝내보자고요.
네, 그러시죠.
신경 끄세요. 꼭 이럴 때만 엄마지. 내가 말하면요. 들을 생각은 있고요.
오늘 학원 일찍 끝나지? 같이 저녁 먹을까?
의원님,
아, 예, 지원관님.
이거 저 요청하셨던 자료들입니다. 보도자료는 말씀하신 대로 수정했고요. 뭐 따로 추가하실 사항 없으시면 그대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그대로 진행해 주세요. 그 자료들은 상임위 다녀와서 볼게요. 아, 기현이
어, 강 의원님.
오늘 조례 발의하신다고요?
아, 네, 맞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궁금하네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요. 기 의원님이 발의하시는 건데 제가 꼼꼼하게 잘 따져봐야죠. 들어가시죠.
아, 네.
지금부터 의사일정 제일 항 경기도 한부모 가족 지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기도경 위원님 나오셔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도정시의 기도경입니다. 도민을 위해 헌신하시는 위원장님을 비롯 여러 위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한부모 가족 지원 일부 개정 조례안의 제안 이유와 주요 개정 내용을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넘어져도 나는 두 주먹 쥐고 일어나. Oh, 아, 부서져도 좋아. 내 신념은 그대로야. 세상이 등을 돌려.